이 세상에는 이상하게도 예수 믿는 사람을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은 아주 절대로 반대하고, 더군다나 자기 자녀들이나 형제들이 예수 믿으면 아예 목숨 걸고 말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므로 이렇게 자기 가족 안에 예수 믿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 경우에 그 가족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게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 얻어서 천국에 들어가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을 가장 방해하는 사람이 바로 사랑하는 가족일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 36절에 보니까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예수 믿으려고 그럴 때, 예? 가장 원수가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집안 식구가 가장 원수가 된다. 가족들로부터 핍박을 많이 받게 될 것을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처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날 각오를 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우리가 끝까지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지나간 주간에 어떤 훌륭한 장로님을 만났는데 그분은 평생 교사로 봉직하시다가 이제 은퇴하신 분이에요. 그 장로님이 간증을 하시는데 부모님이 아주 엄격하신 분이래요. 그런데 자기가 예수를 믿으니까 아버지가 때리는데 얼마나 무섭게 때리는지. 그래서 자기는 그저 교회만 갔다 오면 밤낮 두들겨 맞았대요. 얼마나 매를 맞았는지. 그렇게 매를 맞으면서도 신앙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신앙의 지조를 지키고 끝까지 끝까지 예수를 믿으니까 그 아버지도 예수를 믿더래요. 그래가지고 그 아버지도 예수 믿고 돌아가셨대요. 하나님께서 이 장로님에게 축복을 해주셔서 아들 둘이 있는데 큰 아들은 대학교 학장이고 교육학 박사고, 작은 아들은 정형외과 의사인데 의학 박사고, 며느리는 소아과 의사인데 역시 박사고.
큰 병원 빌딩을 짓고 축복을 그렇게 받고 살아요. 제가 그 장로님을 보니까, 야, 이 장로님 천국에 가서 큰 면류관 쓰시겠구나. 우리가 똑같이 예수를 믿어도 저렇게 저렇게 모질게 매를 맞고 그렇게 많은 핍박을 받으면서도 승리하셨으니 얼마나 큰 상을 받으실까 참 생각할 때 그 장로님이 아주 존경스러웠어요. 두 번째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져야 할 십자가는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실수를 하고 때로는 범죄를 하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억울하게 애매하게 우리들까지 욕을 먹게 되고 비난을 듣게 되는 바로 그 십자가입니다. 오늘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직 믿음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직도 옛날 구습을 버리지 못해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범죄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특별히 유명 인사들 가운데 교회의 장로요 집사요 이런 명함을 가지고는 있지만은 그들이 바르게 행동을 하지 않고 바르게 살지 아니할 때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되고 얼마나 전도의 문을 막히게 하고 모든 기독교인들까지 그냥 도매금으로 욕먹게 하는 그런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군대에 가신 분들은 연대 기합을 좀 받아보셨을 거예요. 저도 공군 장교 훈련을 받으면서 아니 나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말이죠. 예? 그냥 한두 사람 뭐 말 안 들었다 그래가지고 그냥 예? 전체를 그냥 뭐 기합을 주는데 1시간, 2시간 기합을 받는데 얼마나 억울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져야 할 십자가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어? 누구 하나만 잘못해도 아이고 저거 예수쟁이들 저거 나쁜 사람들이라고. 그러면 좋은 사람들까지 덩달아 욕을 먹는 거예요. 세 번째로 예수 믿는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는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살려고 할 때 받게 되는 고난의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살지 않고 그저 편안하게 그저 자기만 예수 믿고 천당 가겠다 하면 그 사람은 어떻게 보면 편하죠 뭐. 어? 그러나 그렇게 살지 않고 주님을 위해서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아가 막 전도하고 선교하고 막 애를 쓰다가 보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하게 되는지 몰라요.
사도 바울과 같은 경우에 보세요. 예? 국립대학 총장 노릇이나 하고 편안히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나 그 모든 거 다 벗어던지고, 예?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겠다고 다니다가 보니까 가는 곳곳마다 매를 맞고 헐벗고 굶주리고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며 고난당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기 때문에 성경에 보니까요, 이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에게는 100배의 축복을 하시겠다 해서 100배의 축복. 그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 20장 4절에 보면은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살다가 고난받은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1000년 동안 왕 노릇한다 해서 왕 노릇. 천국에 가면 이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그 영광을 누리게 되는 그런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코바디스라고 하는 영화를 보셨죠? 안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아마 대부분은 보셨을 거예요. 네로 황제는 자기 스스로 예술가라고 자처하는 사람인데 로마 도시가 자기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로마 도시를 새롭게 건설하기 위해서 불을 질러버렸어요. 모든 사람들이 집이 불타가지고 집을 잃어버리니까 그 원망의 소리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래서 이 네로가 어떻게 했냐면은 예수쟁이들이 평소에는 세상이 불로 심판받는다 하는 그런 말을 한 것을 이용해가지고 예수쟁이들이 불질렀다, 그렇게 거짓말을 했어요. 그 말을 듣고 로마 시민들이 가뜩이나 화가 났는데 그 화를 뭔가 풀어야 되는데, 그래서 예수쟁이들이 불질렀다 그러니까 그냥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냥 다 잡아다 죽입니다. 나쁜 짓을 한 건 네로 황제인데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맞아 죽는 건 예수 믿는 사람들. 얼마나 기가 차. 베드로가 그 어려움을 당할 때 살짝 피해가지고 로마를 떠나서 멀리 가고 있었어. 이 베드로가 도망가는 그 길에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반대편에서 오고 계세요. 그래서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이 말이 Quo vadis Domine라고 하는 말이에요. Quo vadis, 어디로 가십니까? Domine, 주여, 그 소리거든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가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려고 지금 떠나는 그 로마로 내가 십자가를 또 지러 간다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도망을 가니까 예수님이 또 십자가를 지려고 로마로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고 그 자리에서 돌이켜서 로마에 가서 붙잡혀 죽을 때까지 복음을 전하고 주님을 위해서 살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은 그 이야기가 쿼바디스라는 영화의 스토리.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그냥 붙잡혀 죽을까봐 도망가다가 붙잡혀서 죽는 건 순교가 아니에요. 죽을 각오를 하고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다가 죽어야 순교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날마다 순교적인 삶을 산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순교하지 않아도 순교자와 똑같은 상을 받을 줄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보면은 그야말로 산순교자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성전 지을 때도 보면은 어떤 분들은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을 바치고요. 그래서 제가 어디에서 살라고 그걸 바치느냐고 하면 그냥 셋방살이 할 각오하고 바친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전 재산을 다 바쳐요. 뭐 가진 게 많지는 않지만은 그걸 다 바쳐요. 저는 이런 분들을 보면요, 산순교자라고 생각해요. 산순교자. 참 우리 교회 이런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살려고 하면 그만큼 십자가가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예수 믿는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는 모든 원수를 용서해야 하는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44절에 보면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원수를 용서하라가 아닙니다. 용서할 뿐만 아니라 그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18장 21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기를 형제가 내게 잘못했을 때 몇 번이나 용서할까요? 7번까지 용서할까요? 보통 3번이지만은 베드로는 아주 넉넉 잡아가지고 7번까지 용서할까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70번씩 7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이 말씀이 뭡니까? 끝까지 용서하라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중심으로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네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중심으로 용서를 해줘야 하나님도 용서하지. 중심으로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도 용서하지 아니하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을 때 그 주기도문에 보면 뭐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내가 다 용서합니다. 내가 이렇게 용서한 것처럼 하나님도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회개하라 그랬어요. 여기에 기독교의 위대한 사랑이 있는 줄 압니다. 이런 사랑은 다른 종교에는 없어요. 특별히 오늘날 회교 국가들, 이 회교에는 그런 사랑이 없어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악은 악으로 뭐 철저하게 보복하고 철저하게 원수를 갚으라 그래요. 여러분, 이 세상이 말이죠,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이 좀 있길래 이 세상에 아직 망하지 않고 있는 것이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악을 악으로 다 갚으려고 해보세요. 세상은 지옥됩니다. 지옥이 됩니다. 예? 다들 원수를 갚으려고 해보세요. 우리 한국 사람들 특별히 한이 맺힌 민족인데 뭐 날마다 피 흘리는 일이 생길 거예요. 예? 여러분, 예수 믿는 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원수라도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은 기독교의 생명이요 기독교의 영광입니다. 그러나 원수를 무조건 용서하려고 하면 얼마나 억울함을 참아야 하고 얼마나 고통을 참아야 합니까? 그런데 예수님은요, 용서만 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죠. 사랑하라. 불란서의 루이 12세가 황제가 되기 전에 그의 적들이 많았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이 사람이 왕이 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루이 12세가 왕이 되니까 그의 대적 노릇을 하던 사람들이 야, 이젠 큰일 났다. 우리는 이제 다 잡혀 죽겠구나. 이래가지고 불안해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소문이 들립니다. 이 루이 12세를 괴롭히고 원수 노릇을 한 모든 사람의 명단을 작성하고 있다는 소문이 흘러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더 불안합니다. 어휴, 나도 붙잡혀 죽으면 어쩌노. 그 다음에 또 소식이 들려오는데 그 명단의 옆에다가 검은 글씨로 이렇게 십자가를 표시하는 사람이 또 있다는 거야. 이야, 이 사람은 틀림없이 이제 아마 십자가에 매달아 죽일 모양이구나. 그러니까 얼마나 불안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불란서 파리를 떠나서 도망을 갑니다. 뭐 그냥 불안해서 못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얼마 지나고 보니까 황제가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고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그 목숨을 보존해 줬다고 하는 그런 소문이 났어요. 알고 보니까 이 루이 12세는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자기의 모든 죄 사함 받은, 주님이 용서를 해주셔서 자기가 용서받은 그 은혜를 생각하고 자기도 십자가 지는 마음으로 이 사람들을 용서한다는 표시로 십자가 표시를 한 거예요. 죽이려고 십자가 표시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 은혜로 자기가 용서함 받고 구원받은 그 은혜를 감사해서 나도 용서받은 나도 용서하겠다고 하는 마음으로 십자가 표시를 한 거예요. 알고 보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감동이 되십니까? 얼마나 훌륭한 왕입니까? 다섯 번째로 예수 믿는 우리가 져야 하는 십자가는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하는 십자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6절에 보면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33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누구든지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제자가 되려고 하면 자기 목숨까지라도 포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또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포기할 수 있어야만 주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다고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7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아 싸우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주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베드로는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주를 쫓으니라. 자기가 먹고 사는 그 모든 거 다 팽개쳐 버리고 주님을 쫓았어요. 내가 모든 걸 버리고 주님을 쫓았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얻겠습니까? 이때 주님이 대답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랬어요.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참 괴로운 일입니다. 고난받는다는 거, 죽는다는 거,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입니까? 그래서 구약 성경에도 보면요, 위대한 선지자들도 그냥 이 죽음의 위기가 왔을 때는 도망을 치고요, 또 자기네들이 당하는 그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막 불만을 토하기도 했어요. 선지자들도 그랬다고요. 선지자들도 그랬는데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믿다가 핍박당하고 고난당할 때 두려워하지 아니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면 신앙을 지킬 수가 없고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는 따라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하는 책에 보면은 이런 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에서 도망칠 수 없다. 십자가를 피한다면 그 사람은 이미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아니다. 그리스도인은 밖으로 도망쳐도 거기에 십자가가 있고 안으로 숨어도 거기에 십자가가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위로 올라가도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고 밑으로 파고 들어가도 십자가가 있을 것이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가 예수를 믿고자 하는 한 반드시 십자가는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것은 괴로운 일이지만은 거기에는 반드시 영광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 16절에 보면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후사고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으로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생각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천국을 상속받고 예수님과 함께 받을 영광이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그 예수님과 함께 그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함께 고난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고난을 받을지 모르지만은 그 고난은 비교할 수 없는 큰 영광으로 우리에게 상급이 주어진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시골에 사는 여자 집사님이 너무나도 참 힘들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은 기도할 때마다 주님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힘들다고 주님 앞에 부르짖었어요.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했더니 그날 밤 꿈을 꾸는데 그래서 자기가 큰 십자가를 짊어지고 길을 가고 있더래요. 얼마나 힘이 드는지. 그런데 마침 맞은편에서 예수님이 오시더래요. 예수님을 만나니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목수잖아요. 이 십자가 나 무거워 죽겠어요. 좀 이 십자가 좀 잘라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빙그레 웃으시면서 그 십자가를 잘라주시더래요. 너무 크다고 그러니까. 그런데도 좀 이제 잘랐지만은 그래도 무거워가지고 가다가 주님 너무 무거워요. <laughs> 좀 더 잘라주세요. 그리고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또 잘라달라는 대로 잘라주시더래요. 그래가지고 몇 번 잘라달라고 하니까 이제 아주 작아졌잖아요. 그런데 가다가 보니까 천국에 왔어요. 천국에 가서 보니까 각 사람이 다 십자가를 가지고 있는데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십자가만큼 상을 주더래요. <laughs> 십자가가 큰 사람은 큰 상을 주고 십자가가 작은 사람은 작은 상을 주더래요. 그래서 자기 십자가를 들여다보니까 요 손바닥 안에 들어가는 조그만 십자가를 자기가 가지고 왔더래요. 그 십자가를 보는 순간에 그냥 깜짝 놀래가지고 잠에서 깼대요. 그래서 잠에서 깨자마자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을 했대요. 그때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는데, 네가 나를 따르려거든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주의 음성이 들려오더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그저 복만 받고 평안하게 예수 믿다가 천당 가면 제일 그 사람은 똑똑하고 약은 것 같지만, 그러나 천국에 가서는 받을 상이 없어. 예수를 믿어도 조금 더 수고는 하려고 하지 않고 고난은 받으려고 하지 않고, 그저 그저 세상에 사는 동안 편하게 살다가 가겠다. 그건 약은 게 아니라 어리석은 거예요. 여러분, 왜 사도들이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다 매를 맞고 감옥에 들어가도 그것을 그냥 영광으로 알고 기뻐했는 줄 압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십자가 지고 주님을 위해서 고난받을 때 주님으로부터 오는 위로와 평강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년 한 해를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즐겁게 주님을 위해 십자가를 지고 영광으로 생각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